40mm 적용, 종료. 아래에 삽입된 걸 알 수 있습니다. 대칭 패턴 패널에서 대칭 도구 클릭. 개별 피처 대칭이 있고 solid 대칭이 있습니다. Solid 대칭 클릭. Solid 5번 대칭 평면. 검색기상에서 원점 아래에 있는 XZ 평면 클릭. 오른쪽에 MC 미리 보기가 나타납니다. 확인. Solid 5번 그리고 solid 6번 대칭, 대칭 평면, XZ 평면 클릭. Solid 대칭 체크. Solid 6번 뒤쪽에 미리 보기가 표시됩니다. 확인. 생성된 solid 4번, 5번, 6번 결합 도구를 이용을 해서 빼도록 하겠습니다. 결합, 기준, solid, 선택, 도구 본체, solid 4번, 5번, 6번, 적용, 취소. 컨트롤 키를 눌러서 세 개를 선택했습니다. B큐브 아래쪽 클릭. 보면은 작업이 된 걸 알 수 있습니다. 지금 현재 이 부품은 Front 스케치 가시성 켜겠습니다. 정면에 관통되는 탭만 제외하고 나머지 부분은 작업이 다 되었습니다. 탭 작업하도록 하겠습니다. 회전 피처 표면에 작업 평면을 생성하도록 하겠습니다. 3D 모형 탭에서 작업 피처 패널 내에 평면 클릭, 원점 아래에 있는 XZ 평면 클릭, 그리고 앞쪽, 뒤쪽이 아니라 앞쪽 원통면에서는 마우스 포인트가 가까이 위치하는 쪽에 작업 평면이 생기는 걸 알 수 있습니다. 클릭. 작업 평면 위에서 라이트 클릭, 클릭, 법선 반전 굳이 변경하지 않아도 됩니다. 단순하게 구멍 피처 하나 작업하기 때문에 나중에 도면 작업 시에는 구멍이 두 개가 돼야 되기 때문에 지정된 거리까지, 이 거리까지 돌출 패턴으로 작업해 주면은 도면 작업 시에 주석이 두 개가 추가가 됩니다. 현재는 관통을 하도록 하겠습니다. 평면 클릭, 스케치 작성 클릭, 스케치 그리기 패널에서 형상도구 클릭, Front에 홀의 중심이 될 중심점 클릭, 추가된 걸 알 수 있습니다. Right 클릭, 취소. 자세히 보면 녹색 점이 있고 십자가 있습니다. 두 개의 차이점은 구멍 작업 시 3D 모형 탭에서 특히 수정 도구 패널에 있는 구멍을 얘기합니다. 이 개수만큼 구멍을, 점을 자동으로 인식을 합니다. 단, 이 점은 인식하지 않습니다. 점을 자동으로 구멍의 중심점으로 인식하기 위해서는 스케치 탭에서 중심점을 선택한 후에 형식 패널에 있는 중심점을 체크를 해서 중심점으로 변환해주면 됩니다. 다시 체크, 한 번 더 클릭해서 이전의 점으로 변환합니다. 3D 모형 탭으로 이동, 수정, 패널에서 구멍 클릭 하면 지금 현재는 중심점이 하나 있기 때문에 지금 하나가 지금 이렇게 표시되고 기본 값이 전체 관통이기 때문에 뒤쪽까지 관통된 걸 알 수가 있습니다. 기존 값은 드래그 선택해서 키보드상에 Delete 키 눌러서 지우겠습니다. Right row 클릭, 측정. 자세히 보면은 완전히 닫힌 원을 클릭 시에는 반대편, 중심점 반대편까지 빨간 선이 나타난 걸 알 수 있고, 열린 사이클 호 같은 경우에는 반지름만 표시되는 걸 알 수가 있습니다. 바깥쪽 부분 클릭, 2.5mm 그러면은 두 배면은 5mm가 되겠죠. 지금은 탭이기 때문에 구멍 대화상자 내에서 세 번째 탭 구멍을 체크합니다.
이런 메시지가 뜨는 거는 기존 데이터 내에 엑셀 thread 내용이 없기 때문인데 요거는 추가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현재 사용하고 있는 디자인 데이터 폴더 내입니다. 디자인 데이터를 복사를 해서 쓰거나 버전이 업데이트 되면은 이렇게 그 데이터를 잃어버리는 경우가 있습니다. 그러면은 디자인 데이터 디폴트 위치를 찾은 후에 누락된 파일을 복사해서 붙여넣으면 되겠습니다. 지금 엑셀서 이 값이 없네요. Ctrl C 붙여넣기, 닫기, 탭 클릭, thread 유형으로 클릭, ISO metric profile 세 번째 클릭, 크기 로 클릭, 5 기본 MOA 0.8이 선택됩니다. 나머지 부분은 손을 대지 않습니다. 전체 깊이 체크, 클릭, 확인, View 탭에서 새로 만들기, 그리고 바둑판식으로 클릭, 클릭, 수직 바둑판식.
평면도 내비게이션 메뉴에서 Arrow 클릭, 음영 처리 또는 숨겨진 모서리 있는 wireframe을 해서 이렇게 제대로 작업이 되었는지 확인할 수가 있습니다. 숨겨진 모서리 음영 처리해서 보도록 하겠습니다. 확인한 결과 다 이상 없이 작업이 잘 마무리되었습니다. 작업을 이루어진 후에 이 스케치들을 지울 수도 있겠으나 조립 작업 시에 필요할 수도 있기 때문에 굳이 꼭 지울 필요는 없습니다. 그리고 평면 스케치들은 선택을 해서 검색기 막대상에서 평면 클릭, Shift 키 hold, 키보드 상에서 Shift 키를 누른 상태에서 필요한 부분 선택 후에 Right click, 가시성 uncheck해서 꺼줍니다. Graphic Area 상에서 Profile, Right click, 나타나는 팝업 창에서 검색기에서 찾기 클릭 하면 이렇게 검색기에서 보여줍니다. 스케치, Shift Right click, Uncheck, 가시성 끄기, 물론 이 평면도 클릭, Graphic Area 또는 작업창에서 Right click, Uncheck 가시성.